손난로의 왕좌 세 가지 혁신적인 손난로로 올 겨울 무장하자. 일상 속 필수 아이템 ILWOO 무선충전 보조 배터리 맥세이프 5000mAh를 소개합니다. 충전할 때마다 케이블을 찾느라 번거로우셨나요? 이젠 그럴 필요 없습니다. 이 제품은 아이폰과 갤럭시를 무선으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추운 날씨에 손이 시려울 때도 걱정하지 마세요. 따뜻한 손난로 기능까지 제공되어 더욱 실용적입니다. 사용자들은 다양한 기기와의 뛰어난 호환성을 큰 장점으로 꼽고 있습니다. ILWOO와 함께 스마트한 편리함과 따뜻함을 경험해보세요. 찬바람이 부는 겨울 여러분의 손은 시리고 스마트폰 배터리는 자꾸만 줄어들죠. 이러한 고민을 해결해줄 특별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미라클 게이밍의 손난로 보조 배터리 1000mAh 충전식입니다. 한 번 충전으로 오래도록 따뜻함을 느낄 수 있고 스마트 기기의 배터리도 잔 걱정 없이 채워드립니다. 손에 쏙 들어오는 콤팩트한 사이즈로 가방 속 부담은 덜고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을 사용해본 분들은 두 가지 기능이 하나로 합쳐져 있어 매우 편리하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친환경적인 사용으로 마음까지 따뜻해진다는 장점이 있답니다. 올겨울에는 미라클게이밍 손난로와 함께 따뜻함과 편리함의 새로운 경험을 시작하세요. 겨울철 손이 시려워서 불편하셨나요? 유니영 마그네틱 듀얼 손난로로 따뜻함을 가득 안아보세요. 이 제품은 USB 충전식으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하루 종일 지속되는 포근한 온기로 손을 보호해 주며 효율적인 7W 전력 소비 덕분에 에너지도 절약할 수 있답니다. 실제 사용자 후기에서는 깔끔한 디자인과 마그네틱 기능으로 가방이나 옷에 쉽게 부착할 수 있어 편리하다는 평가가 많아요. 듀얼 온도 조절과 빠른 충전 기능 덕분에 사용하기에도 아주 효율적이죠. 유니영 손난로와 함께라면 추운 날씨에도 걱정 없이 따뜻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